서신께서 마니보경으로 사바세계 내려다보시고 가엾고도 가엾도다. 장생구제 해주시기를 신성불께서 모두 나서 후천에 간절히 호소하매 참혹한 악도에 빠져 신음하고 고통하니 참아두고 볼 수 없어 용화법계를 만들어 장생구제 나서리라 하실 때에 내원궁 법륜신과 월궁의 묘향신께서 서신 앞에 나아가 공례하고 중생고를 마다 않겠으니 장생구제를 간청드리고 서신께 맹약하셨으니 약속된 인연으로 관세음보살 김수부님로 내려오셨느니라. 아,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이용두관음 수부님이시여 천왕그 여왕 천상원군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임인년 상제께서 제비창고 일을 해야 하니 감나무 아래로 가시어 지성하고 장하시기를 안동 땅 제비원 솔씨받아 소평대평 던졌더니 그 소리 점점 자라 청장목이 되었구나, 황장목이 되었구나, 난각장송이 적 벌어졌구나, 태평전 대들보가 되었구나. 에라만수.